그지?
네.
딱. 자, 이게 이제 켈트족의 음악에 대한 얘기야. 음악이 뭐 어쨌다고?
음악이 현대화 되고, 그러니까 음악이 이제 현대 시대에 거쳐서도 점점 그 전통 그 뿌리, 전통의 그 뿌리를 여전히 포함하고 있다라는.
전통을 지금도 전통이 유지되고 있다.
네. 그 현재까지도 네, 변질되거나 하지 않았다.
현재까지.
음악이.
자, 변질되지 않았다. 변질 없이 현재까지 전통이 유지되고 있다. 자, 그런 내용인지 한번 보자고.
네, 그런
자, 이건 또 몇 점짜리인지 한번 보자.
아,
아까 60점짜리였는데. 자, 그러면은 다 무슨 내용이 나와야 되는 거야? 흐름이니까?
켈트족의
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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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음악, 음악 이런 얘기.
네.
자, 그리고 좋은 쪽의 얘기야, 나쁜 쪽의 얘기야?
좋은 쪽
좋은 쪽의 얘기야. 그러면 나쁜 쪽이 범인인 거고. 또 켈트 음악이 아닌 얘기를 끄집어내면은 주제를 흐리니까 관계없으니까 빼면 되지. 그지? 자, 관계가 없거나 흐름이 반대거나, 자, 그런 것들을 날려주면 되겠네. 자, 뭘로 선택했어?
4번이요.
자, 4번으로 했어. 원래는 뭘로 했어?
원래 1번 했었는데.
1번. 와, 과감하게 1번 했네. 자, 한번 내용을 한번 보자고. 어느 게 답인지 왜 아닌지 이런 거. Folk music이니까 민속음악 같은 거지.
네.
용인에 가면 한국 민속촌이 있지.
네.
영어로 뭐라고 적어놨어? 수학여행 안 갔나 거기까지?
아, 거기까지 안.
안 갔나? Korean Folk Village라고 돼 있어. Korean Folk Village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민속 마을 촌. 자, 저게 민속. 또 국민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 Folklore라는 말도 있어. 이 뭐게? 민담 이런 뜻이야.
민달.
민속 이야기, 민담, 설화 이런 거 있지?
아, 네. 네.
이런 거 이렇게 또 얘기해. 자, 뭐 등등의 뜻이 있어. 저 어떻게 그 민속 음악이 세계 음악이 되었을까? 자, 읽어봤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민속 음악은 뭘 말할까?
캣?
켈트 음악이겠지. 그 켈트 음악이 세계화가 된 뭐 과정이랄까? 이런 거를 역사적으로 설명하려면은 숫자가 나오거나 이래야 되는데 역사는 없고 그냥 뭐 아무튼 나라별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네. 자, 되었을까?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에
그것은 이것은
특성이지. 특성을 잃어버렸을까?
이런
Folk music으로서 세계적으로 순환된다면?
일단 그것이 만든다면 아마도 어떤 다른 음악 장르들도 켈트 음악보다는
아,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아, 어떤 다른 장르의 음악들도 이 질문에 답을 할 수는 없을 것이다. 켈트 음악보다는 더 잘,
더 잘? 더 직접적으로.
더 직접적으로 네.
그렇지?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켈트 음악이 이거에 제일
그렇지. 켈트 음악이 어떻다?
답해줄 수 있는 제일 좋은 예시.
민속음악에서 세계음악이 됐고, 또 이 특성을 잃어버렸다, 안 잃어버렸다, 이런 거를 켈트 음악이 제일 답을 잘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거는 이제 생산하다, 물러나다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그냥 대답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이제부터 켈트 음악이 출발하는 거야. 세계에는 몇 곳이 없다네? 자, 얘가 선행사겠지. 뭐 한 곳.
켈트 음악이 그것의 존재를 알리지 않은
이게 무슨 말이야?
켈트 음악이 알려지지 않은 곳은
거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켈트 음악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네. 그 다음에 2번 보니까
네.
이게 또 가주어 진주어인가?
네.
강조인가?
어,
자, 어느 게 진주어일까? 그러면?
it is 한 다음에 뒤에 to요.
To. 이게 진짜 주어다, 그지? 이걸 진주어로 보려니까 뭐가 문제야?
뒤에 주어가
주어가 없다, 그지? 자, 그러니까 이게 가주어, 진주어고 얘는 앞에 뭔가를 꾸며주겠지. 뭐 이걸 꾸며주든 뭐 metropolis를 꾸며주든 그걸 꾸며주겠지?
네.
뭐 메트로폴리스, 도시, 대도시를 상상하기가 힘들대. 어떤?
세계 어디에서나 적어도 하나의 펍,
Pub music이나 또는 bar music 이런 거지.
바, 네.
이거를 hosting하는, 뭐 주최하는, 공연하는, 주최하는. 자, 그러니까 어디 가나 켈트의 펍, 그 다음에 bar music 이런 게 항상 있다. 자, 계속 흐름은 이게 전 세계 music으로 되게 유지되고 있다. 이런 흐름을 가고 있어.
네.
뭐 어느 나라든 쭉 그렇게 됐어. 쭉쭉쭉쭉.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켈트 music 나오는데 어때?
켈트 music은 세계 음악 축제에
Staple?
주요 요소이다.
아, 그렇지. 밥으로 나오면 저게 뭐야? 주식.
영양소 주식, 아, 주식.
주식. 늘 먹는 주식. 우리의 주식은 뭐야?
밥이요. 쌀,
쌀이지, 그지? 뭐 저쪽의 주식은 뭐지?
빵.
빵? 뭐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렇다. 그 다음에
그리고 켈트 음악 페스티벌은 거의
거의
확인이 불가능한 확산,
억제하다 정도 되겠지. 억제 안 될 정도의 확산을. 그렇지?
네, 확산을,
지난 수십 년 동안 되었다. 이것도 결국은 뭐야? 켈트 음악이 유명하다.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러면은 4번으로 갔는데 이것도 켈트가 나오는데 음악이 없이 뭐 이런 언어 이런 것들이 뭐래?
음악이 없어요. 이 언어들이 연관되어 있다. 그 지역에 잠시만.
뭐 지역 자치라든지 이런 거. 음악이 빠졌지.
네,
좀 느낌이 그렇구나. 5번으로 가면
켈트 음악 다시 나와요. 그 성,
음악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어가 이제 결정적이겠지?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켈트 음악의 뭐야?
전통 민요의 뿌리를
아니 앞에 어떤 성공이야? 이런 뭐 현상적 이런 성공적 현상, 현상적 성공 이런 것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전통 뿌리를 민요의 전통 민요의 뿌리를 포함하는 능력의 유정.
그렇지. 그러니까 켈트 음악이 성공했다 안 했다? 했다. 그 이유는 뭐다?
전통
전통적 뿌리를 계속 유지해왔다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이 맞으려면 앞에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될까?
앞에는 이제 세계화가 되면서 이게 바뀌는
그렇지. 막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뿌리는 유지했다. 딱 맞아 떨어지네?
네.
그럼 이게 되겠지. 자, 1번이다. 왜 1번을 했을까?
이게 켈트 음악이랑 관련이 없는 문장이 뭘까 하다가
아, 켈트란 말이, 저기 켈트 음악 저기 있는데?
있는데 못 봤어요.
아, 못 봤구나. 그지? 뭐 이거는 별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오케이. 그거 가지고.